내가 누군지 소개해 주세요.
아, 나는 최형구 집사님의 막내 아들 최재윤입니다.
아빠는 어떤 사람이에요? 소개해 주세요.
아, 우리 아빠는 힘이 세고 아, 멋있고 아, 우리랑 노래 많이 불러요.
아빠와의 추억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거 뭐가 있어요?
음, 우리 씨브이에스에 갔을 때 아, flu shot 가지러 가는데요. 아, 우리 아빠가 아, 나의 손을 잡고 아, 내가 flu shot 가질 때 많이 안 아팠어요. 한글 학교에 일찍 픽업했을 때 아, 버거킹 아, 맨날 가지고 왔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것을 아, 많이 기억할 것 같아요. The blood of the Lamb.
불러줘봐요.
There is power, power, wonder-working power in the blood of the Lamb. There is power, power, wonder-working power in the precious blood of the Lamb. 음, 우리 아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는 어, 힘이 센 거가 <laughs> 아, 아, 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아, 아니면 나를 사랑하는 거 아, 같은 거일 것 같아요. 아버지 사랑합니다. Happy Father's Day!